긍정확언 육 일차입니다. 인생은 항상 내게 최고의 것을 주려고 합니다. 내가 존재하는 무한한 삶 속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하고 온전하게 갖춰져 있다. 나는 항상 신의 가호와 인도를 받는다. 내 내면을 들여다보는 건 안전한 일이다. 과거를 들여다봐도 안전하다. 내 삶의 관점을 넓히는 것도 안전하다. 나는 과거, 현재, 미래의 내 성격보다 훨씬 대단한 사람이다. 나는 이제 성격 문제를 극복하기로 했다. 내 존재의 위대함을 인정하기 위해 기꺼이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울 것이다. 내 세상에서는 만사가 순조롭다. 긍정확언 일. 나는 매일매일 점점 더 성장하고 있다. 이. 나는 책을 읽고 책에 있는 내용을 내 것으로 받아들여 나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운다. 내 존재의 위대함을 받아들임으로 인해 트리니티는 백오십억 매출을 이천이십칠 년 달성했고 내 연봉은 두 배이다. 이천이십칠 년 월 순수입 이천만 원씩 받을 수 있는 주식 투자자이다. 나는 주식 공부를 꾸준히 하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지혜와 참을성을 가지고 있다. 나는 이천이십칠 년 엄마와 함께 교산지구 청약에 당첨되고 새로운 집에 이사가기 위해 준비한다. 너무 행복하다.
감사합니다. 영어로 매일 대화할 수 있고 외국인과 즐거운 대화를 나누며 새로운 사업을 늘 구상한다. 나는 똑똑하다. 직원들은 매우 자신의 할 일을 잘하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며 살아간다. 나는 신체적, 정신적, 경제적 자유를 얻었다. 나는 자유롭다. 감사합니다.